1920년대 대공황과 1940년대 세계대전을 거치고 나서 인류가 합의한 원칙은 자본주의가 인간 존엄성을 해치는 형태로까지 폭주해서는 안 된다라는 합의였잖아요. 그러니까 뭐 케인즈주의도 수정자본주의도 다 그런 식이었어요. 인간의 얼굴을 한 자본주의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유엔 인권선언은 어떤 가치도 인간을 우선할 수 없다고 선언을 한 거잖아요. 없는 사람들은 부정식품 이하라도 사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윤석열의 이 얘기는 뭐냐면 인간을 등급을 나눠서 없는 사람들은 부정식품 이하라도 먹는 존재, 또 있는 사람들은 아주 고급스러운 음식으로 먹는 존재를 이렇게 인간 존엄성 자체를 등급을 나누는 발상이었단 말이에요. 없는 사람도 좋은 식품 먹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것이 20세기 이후에 이 인류가 만드는 합의란 말이에요. 원칙이죠.
그렇죠.
정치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란데 이 사람 대놓고 대통령 나오겠다는 사람이 없는 사람은 부정식품 이하라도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아도 그건 당연한 거다라는 식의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깔려있는 신분의식이죠. 돈이 신분이 되는 사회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이거 자체가 우리 사회가 아직 청산하지 못한 군주제 역사와 민주제 역사의 대립구도가 그대로 남아있다고 보는 거고요.